김좌진 장군, 이른바 청산리 대첩을 이끈 영웅으로서 대접받는 인기 독립운동가입니다. 그런데 이 김좌진에 대해 자세히 찾아본 사람들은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우선 청산리 대첩부터가 논쟁의 여지가 있는데요. 독립군이 엄청난 대승을 거뒀다고 하는데 여러 자료를 검토해보면 논쟁의 여지가 있습니다. 이건 직접 찾아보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건 김좌진이 항일운동을 명분으로 한 행동입니다. 청산리 전투 이후 만주까지 후퇴한 김좌진과 독립군은 보급품을 위해 민가와 상점들을 약탈했습니다. 그리고 그 지역의 조선인들을 상대로 군자금을 뜯어내고 강제징병을 실시했죠. 이후 신민부가 결성되고 나서는 더욱 적극적으로 만주의 조선인들을 괴롭히고 착취했습니다. 돈을 내놓지 않으면 살해하기까지 했죠. 무고한 이를 고문하거나 폭행하는 일도 흔했습니다. 당시 만주의 조선인들은 가난한 소작농이었는데요. 이미 중국인 지주한테 소작료를 내고 지방정부에 세금까지 내면서 힘들게 버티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독립운동가란 사람들이 세금 형태로 돈을 뜯어내고 돈을 내지 않으면 반동분자 취급하며 처벌하거나 심지어 처형까지 한 겁니다. 당시 조선인들은 이런 일을 주도하는 김좌진을 마왕, 폭군이라고 불렀습니다. 오죽하면 주민들이 김좌진 암살을 모의할 정도였죠. 독립운동이라는 명분만 있으면 이래도 되는 겁니까?